네, 가보세요.
준비됐습니다.
오! 오!
와! 와, 이제 리얼해 이거 진짜.
와, 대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래 제 건 인사 없어요. 제 거 보셨어요? 안 봤죠? 제 거 원래 인사가 없어요.
이제 이제 인사를 좀 해.
여기 지금 이제 사이버트럭 오너 형님 박수.
박수까지 칠 일이야 이게?
여기 뒤에 쓰리 박수. 와. 여기 뒤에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
와. 저는 Y. Y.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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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Y도 박수 한번 쳐주세요. Y.
저는요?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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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 대리운전기사.
대리운전기사.
어쩌다가 이 사이버트럭을 직수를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일단은 대출을 약간 여유가 아직까지 좀 있었어요.
아, 대출로?
그래서 막, 예, 아, 맞아. 막 여기 쥐어 짜내가지고 타이칸을 이제 사려고 했는데 테슬라 타다 보니까 우리는 뭐 테슬라 타면 이제 뭐 차키도 없이 그냥 이렇게 막 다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뭐 뭐죠? 뭐 시동 버튼이라든지 뭐 일절 없이 그냥 그냥 타면 이제 기어도 제가 알아, 얘가 알아서 그냥 밟으면 전진 후진 알아서 다 넣어주고, 그러니까 이렇게 길들여져
그런 게 없죠.
버스 아저씨도 찍어요.
있었나 봐요 이제. 그러니까 어쩔 수 없었다. 테슬라를 한번 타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시 테슬라를 산 이유라, 이유가.
음, 그건 진짜 테슬라로 가야지.
그리고 이제 뭐 비용 같은 경우도 사실 타이칸 가격이나 얘 가격이나 뭐 미국에서 수입해 오는 거나 비슷해요.
네.
타이칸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는 위험한 발언, 발언이지만, 예.
네. 가성비가 좋다?
어, 가성비로 느껴지는 거죠.
어.
예. 어쨌든 뭐 포르쉐 오너분들께 죄송합니다. X를 살 거냐 사이버 트럭을 살 거냐, 둘 중에 하나만 산다 그러면 X가 맞아요.
음, 아, 둘 다 있잖아요.
무조건 X.
아, 그래요?
예.
형님만 딱 할 수 있는 얘기네요. 두 개 다 타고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
어, 그렇죠. X는 일단 그냥 가까이 가면 알아서 활짝 열어줘요.
음, 맞아요.
또 내릴 때도 내가 문 열고 그냥 내리면 한 다섯 걸음만 가면 얘가 알아서 닫아주거든요.
사이버.
오.
기어 전진 후진 다 넣어주는데 얘는 아무래도 이제 얘가 신차 출시한 지가 미국에서도 한 이제 일 년 정도 되다 보니까 물론 출발할 때 전진 후진은 넣어주는데 운전 도중에 전진 후진은 아직까지는 기능이 업데이트, 아, 물론 업데이트 되겠죠 곧.
음.
승차감은 아, 정말 좋아요. 승차감 정말 좋고
어, Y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X보다 훨씬 좋아요.
X보다 좋아요?
예.
쓰리보다.
아, 쓰리는 뭐 미니카.
근데 이게 그 왜냐면 휠이 이십 인치밖에 안 되는데 타이어가 엄-, 엄청 커요. 어제 타면서 좀 놀랬어. 그 X 대비해서 훨씬 좋더라고요. 얘가 조금만 돌려도 회전이 그냥 훅훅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어, 어, steer by wire.
그죠? Steer by wire.
어, 그 이게 처음에는 아, 운전을 못 할 정도로 너무 힘들었거든요.
음.
근데 얘가 이제 어제 하루 종일 딱 타보나 한 세네 시간 정도 타니까 X가 유턴을 못 하는데도 한 두세 번 해야 될 때를
그죠? 한 Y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예. Y보다도 얘가 유턴을 그 회전 반경이 더 짧아요.
맞아요.
자, 여기서 보면 이 좁은 데를요, 얘가 한 번에 돌 것 같아요.
어.
X는 아마 상 안 될 것 같은데 얘 돌 것 같아요.
음.
거의 어, 넉넉하게 돌죠?
오, 그러네요.
음.
예.
와.
우와.
예.
저 이게 뒷바퀴는 혹시 몇 도 돌아가는지 아세요?
하, 지금 나 살기도 바빠 지금. 어디 하려 지금 대출 꽉 차 있는데 지금.
<laughs> 그거, 그거 숙지가 안 됐군요.
예.
십 도, 십 도.
아, 십 도.
<laughs> 이거 화면도 X보다 큰 것 같은데요?
오. 음, 좀 더 큰 것 같아요.
그죠?
예.
뒷좌석은 어, 어떤가요?
진짜 넓어요.
음.
여기 주먹이 좀 키 큰데도.
형 키 크잖아요.
어, 뒤에 타신 분들이 지금 백팔십칠이에요.
네, 팔십육인데요.
이쪽 다리 간격도 되게 넓게 남았어요.
네, 맞아요. 그러네, 엄청 넓네.
이만큼.
원래 다른 차 타면 되게 많이 부딪혀서 힘들어하는데 지금
주먹 두 개. 진짜 legroom이 거의 뭐 주먹을 한 세 개. 네, 진짜.
그 머리도 지금 안 닿잖아요, 그쵸?
음, 머리 안 돼.
와. 믿음이 형이 키가 이백삼이라 그랬나?
이백, 이백십칠.
<laughs> 이 전기차 뒤에 타면 멀미 많이 하잖아.
<laughs> 멀미할 것 같은 게 시선이 너무 꽂혀가지고 바깥에서 사람들이 보는 사람마다 막 택시 아저씨부터 뭐 트럭 아저씨, 횡단보도 서 있는 사람 그러니까 엄청 쳐다봐가지고 그 시선 때문에 살짝 멀미가 나려고 합니다.
음. 음, 음.
애들이 좋아하더라고, 애들이.
어, 애들 좋아하네.
근데 단점들 말씀드리면 그게 안 돼요.
아, 활성화가 안 되는구나.
어, 유튜브는 볼 수 있는데 핸드폰하고 핫스팟 연결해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이제 connected 티비인가 그거라고 그죠?
아,
그게 안 돼요.
네. Premium Connected.
프리미엄, premium connectivity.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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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학 나와서 왜 이렇게 잘 알아?
오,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어, 일 년 무상이라 한데 한국 들어오니까 안 돼요. 그러니까 인터넷 지금 안 된다고 뜨죠?
그렇구나. 그럼 혹시 이거 테슬라에 한번 물어봤어요?
응.
테코에다가?
나 안 물어봅니다, 우리.
안 물어본다고요?
자존, 자존심 있죠.
<laughs>
뭐야?
전화 안 해요. 어떻게 오토파일럿이 안 돼요.
아, 오토파일럿이 안 돼요?
근데 좀, 좀 더 타봐. 얘가 지금 이제 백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라서, 아, 근데 오토파일럿이 꼭 돼야 되는데 안 돼요.
뭐라고 뜨죠? 요 지역에 대한 로밍 데이터가 없대요, 얘가.
예.
원래는 되는데 한국에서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좀 더 타다 보면 될런지, 그때 직수하셨던 분, 그때 모델 S 하셨던 분들은
지금 미국에서만.
네.
그 오토파일럿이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서 희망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단점이, 어, 문이 무거운데 자동문이 아니다.
네. 아, 문 이거 진짜 무겁더라고요.
예, 무거운데 밀고 닫아야 된다. 자동문으로 만들기에는 아마 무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리고 한글화가 안 돼요. 보시면 다 영어예요. 평소에 영어 공부하지 않았던 게 후회가 된다. 예, 예.
어, 아, 그래도 여기 이름은 한글로 뜨네요.
아, 이름만 떠요, 이름만.
<laughs>
아, 왜냐면 또 기존 탔었으니까 대충은 알아요.
그죠?
예, 대충, 예, 대충은 알아요.
순서는 어차피 비슷하니까.
뭐 차징이라든지 뭐 라이트, 뭐 또 그리고 시트, 요 정도 기본적인 또 영어는 되거든요, 제가.
음.
디스플레이 요 정도까지.
그럼 이거 그게 안 되네요. 이제 슈퍼차저를 찍어가지고 preconditioning이 안 되네.
뭐가 안 되죠? 안 됩니다.
음.
그래서 빨리 이게 정식 발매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정식 발매가 되면 사실 이 차는 거의 뭐 바로 똥차가 되겠죠.
네.
<laughs> 예, 이 차값이 값어치가 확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저는 어, 정식 발매가 됐으면 좋겠어요.
오.
저는 사실 이 차가 고장 나면은요, 아, 그 제일 큰 단점이죠.
네.
그 화물비가. 근데 뭐, 예.
아, 그러면은 이게 배로 했을 때 금액이랑 비행기 금액 차이가 혹시?
배로 오면은 한 오백 정도 든다고 하더라고요.
배는 오백.
근데 배로 오면은 두 달이 넘게 걸려요. 비행기는 하루 만에 오죠.
아,
제가 이걸 봤는데 주문하고 받는 데까지 한 두 달 조금 더 걸린 것 같아요. 그 처음 그 인천공항에서 차 받았을 때 위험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왜?
위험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
아,
배터리를 오로 가지고 왔어요. 근데 이제 얘를 물리려고 그랬는데 그 디씨 콤보가
음, 네.
일부러 그렇게 하나?
안 맞아, 안 들어가. 저기 충전구가 작아가지고.
좀 튀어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어, 그래서 멘붕이 오는 거야. 갔는데 이제 배터리는 주러 가지. 그래서 어디를 갔냐면, 아, 안 되겠다. 가까운데 수, 어, 수, 어, 슈퍼차저를 가자.
슈퍼차저. 어.
갔는데 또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 내 앞으로 이전에 안 됐으니까.
왜요?
아, 이게 자동으로 하는 거니까.
음, 수차는 그냥 꽂으면 내 개인 카드에서 그냥 빠져나가는 시스템이잖아, 간단하게.
맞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얘가 또 문제가 뭐냐면 내가 받자마자 그 공항을 벗어나면 안 됐어.
음, 왜요?
어, 공, 어, 인정이 안 됐으니까 남바도 안 나왔으니까 탈 수가 없어.
아직 인증이 안 됐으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트럭을, <laughs> 트럭에 실어가지고
아,
와, 그것도 진짜 장난 아니야.
가가지고 충전기를, 어, 물리고 첫날.
그러네요.
우여곡절이 좀 많으셨네요.
음, 왜냐면 테슬라라고 그러면 자신이 있을 건 누구보다도.
어, 많이 타셨잖아요. 지금 몇 번째죠? 이 차가?
지금 이제 네 번째고, 제일 처음에 Y 탔었고
아, 그럼 Y 다음에 S, 그 다음에 X.
S.
그러면은 쓰리만 안 타셨네요?
쓰리를 이제 살려고 그러다가 예약을 했다가 하이랜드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근데 끝내 못 산 게 이제 그러던 찰나에 얘를 산 거야.
아, 아, 사이버 트럭을.
음, 그래서 그게 아쉬워. 그래서 쓰리는 언젠가는 한번 꼭 한번 타보고 싶은.
네.
자, 수차 주차할 때 진짜 끝까지 붙여야 돼요. 안 그러면 선이 안 가.
아,
아.
야, 이렇게 심하게 붙여도 될까 할 정도까지 안 붙이면 아, 선이 안 가더라고요.
이게 꿀팁이네요, 꿀팁.
자, 이런 꿀팁 알려주는 유튜브는 우리 권대리밖에 없다. 자, 여러분 <laughs> 구독, 좋아요.
아,
야, 앞으로 우리 이제 그 텐트 피칭하고 또 이제 사이버트럭 세차 그리고 캠핑 영상들 많으니까
네.
구독, 좋아요.
예, 조댓구알.
요거는 어떻게 열려요? 원래 이렇게 터치하면 열리잖아요, 얘는.
아, 얘는 안 열려.
아, 얘는 터치하면 안 열려요?
자, 우리 예, 모델 X하고 얘는 이제 누르면 열리는데, 그래서 안 열려.
네. 아, 이거 이렇게도 안 열려요?
근데 끝까지 붙이면 겨우 닿아요. 그래서 약간
선이 모자른다.
야, 야, 사이버트럭 힘들어 진짜. 자, 자, 됐어. 속도 한번 봅시다.
네.
속도가 잘 안 나와요.
아, 그러네. 지금 칠십오 나오네요.
네, 맞아요. 이게 보통, 보통 한 백 넘어가야 되잖아요.
칠십오. 음, 외관.
외관은, 근데 외관은 사실 유튜버들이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면 열리고. 자, 텐트 나오죠? 사이버 텐트가 여기 아래.
아, 와, 텐트가 진짜 크네요, 이거.
네. 자, 요거, 요것도 한번 해주십시오.
그거, 그건 뭐죠?
아, 예, 여기 이제 이렇게 먹고 살아. 지금 대출이 얼마인데 지금 이렇게 딱 요렇게. 아, 아, 제작했습니다.
아, 딱 맞는다.
붙이고 다녀.
아, 고춧가루, 참기름 전국 최저가로 전국 납품 식당 전문으로 납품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게 고춧가루 팔아서 산 차 아니에요?
고춧가루 지금 십칠 년을 했어요.
<laughs>
살짝 누르, 한 번 누르면 살짝 누르면 이렇게 닫히고, 근데 이거 멈춰서 눈 떼면 돼요.
중간에 멈출 수 있나요?
꽉 누르면 그냥 닫히고. 텐트가 이제 이렇게 브라켓을 하고 걸쳐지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제 여기 위에서 딱 텐트를 치면 밑에 공간도 활용을 할 수가, 쓸 수가 있다. 그래서 텐트를 조금 무리해서 미국에서라도 좀 가져온 이유가 그거죠.
이 텐, 진짜 이걸 어떻게 갈아요? 우리나라에서 갈 수 있어요, 와이퍼?
얘는 안 갈아요. 너무 비싸. 그냥 타야 돼요. 약간 안 보여도 불편함을 감내하고 그냥 타야 돼. 너무 비싸. 대출이 꽉 찼어요.
진짜 크네요.
지금 더 이상 쓸 수가 없어.
우와.
오.
한번 밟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쫙 나가진 않나요, 혹시?
다섯 명이 탄 이유가 있잖아. 우리 리액션 하려고 탄 거야, 지금.
네. 네.
네, 타보세요.
하나, 둘, 셋.
준비됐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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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씨.
오!
와, 이거 진짜 리얼해, 이거 진짜.
와, 대박!
와!
근데 이게 다른 그 모델은 약간 이렇게 할 때 약간 좀 충격이 엄청 조금 많이 그 느껴지는데 이거는 약간 몸을 이렇게 딱 잡아주는, 좀 감싸주는 약간 좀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어, 그래서 비엠더블유 언제 파는 거야?
아, 진짜.
<laughs> 어, 이제 지금 형님 어디 가시는 거죠?
아, 저희 이제 새 차를 하러 갑니다.
세차.
예, 얘, 얘가 미국에서 새 차를 살 수는 없어요. 어, 새 차를 살 수는 없고 중고차를 사야 돼요.
아.
법, 법이 그래요.
음.
근데 이제 중고차인데, 어, 새 차 같은 중고차 한 오십 킬로미터 정도 탄 걸 사온 거예요.
음. 어, 그럼 이거 지금 몇 킬로 타는지 볼 수 있어요?
야, 백칠십육 킬로미터 벌써 탔네.
와, 백칠십육 킬로미터밖에 안 탔네요.
오, 야, 어쩌다 백 킬로미터 넘게 탔네. 어머, 좋은.
지금 일 킬로미터 갈 때 이백이십 와트 아워를 쓴다는 거. 그러면은 지금 일 킬로와트당 한 오 킬로미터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응. 어.
아, 여기 실...
야, 근데 세차장에 들어갈까 신기하다. 야, 와, 물만 뿌렸는데 힘들어, 힘들어. 스행이라 가지고 중성 세제를 하라고 그러더라고.
아, 중성세제.
응. 영상 보니까 물이 안 들어간다고 하더라고, 안에. 네, 한번 이따가 물이 들어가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자고요. 아, 아, X 할 때보다 훨씬 더 힘들어. 와, 씨.
빵. 오, 좋다.
오.
아, 이거는 리얼 썼어야 되네.
그러네.
아, 물 뿌릴 필요가 없는데?
아, 그래도 이렇게 딱 시원하게 쏘아줘야지 이게 또 뭐 찌는 때 날아가지.
조금, 조금 더요, 좀.
아, 여기서 떨어지는 건 피할 수가 없네. 근데 이제 안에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오, 깨끗해, 깨끗해. 오.
오,
와, 물 한 방울 안
야.
아니,
들어가네.
그렇게.
야.
아, 여기는 조금, 여기는 좀,
많이 들었는데요?
어?
너무 많이 들어간대요?
여기는 난리.
많이 들었는데요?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야, 트럭이잖아, 트럭. 야, 이 정도는 괜찮아, 트럭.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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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어, 아, 여기, 여기 꼈어, 여기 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와, 마무리. 밑에서 이렇게 열 수 있어요.
아.
널널하죠, 이 정도면 뭐. 와, 그림 좋다. 오.
들어가세요.